지금부터 1단계 등교 수업에 따른 교육청 지원 방안에 대해서 교육감님께서 직접 설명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울산광역시교육청 코로나19 비상대책본부장 노옥희입니다. 지난 20일 고3 학생들의 우선 등교에 이어 27일 고2, 중3, 초1, 2, 유치원, 특수학교 학생들의 1단계 등교 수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직은 코로나19의 위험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고 수도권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으나 방역 전문가와 정부는 발생 상황이 통제 가능한 범위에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울산의 경우 71일째 지역 감염이 발생하지 않고 있고 그동안 등교 학생들 가운데 117명의 의심 환자가 발생했으나 검사 결과 전원 음성으로 판정되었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학생들의 건강권 보장과 함께 학습권이 조화롭게 보장될 수 있도록 등교를 앞두고 철저한 방역과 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처와 지원 시스템 구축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울산교육청은 1단계 등교 개학을 앞두고 선제적 안전 확보와 함께 교사들이 학생 보호와 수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교원 업무 경감과 지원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학교 안전조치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울산은 지역사회 감염 우려가 상대적으로 높지 않아 전면 등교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다만 과대학교, 과밀학급의 경우 교직원, 학부모들의 의견 수렴을 거쳐 등교 수업 방식은 자율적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고3, 중3은 진학 일정을 고려하여 매일 등교하고 중고 1, 2학년은 격주나 격일로 등교와 원격 수업을 병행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등교시간 및 급식시간 시차 두기, 특별실이나 유휴교실 이용, 수업시간 탄력적 운용 등으로 학생 밀집도를 최대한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초등 1, 2학년의 경우에는 가급적 등교 수업을 권장하고 기타 학년은 6월 8일부터 교육공동체 협의 과정을 거쳐 격일, 격주제 운영을 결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유치원은 격일제, 격주제 등원과 오전, 오후 등원과 원격 병행 수업 등을 학부모 의견 수렴과 교육청 협의를 거쳐 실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정학습의 경우에도 체험학습으로 인정하며 학기당 15일, 연 30일까지 출석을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은 등교 일주일 전부터 자기 건강상태 일일 점검 시스템을 통해 매일 등교 전 건강상태와 해외여행력, 동거가족 자가격리 여부 등을 시스템에 입력해야 합니다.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등교가 중지되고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게 됩니다. 등교 시 모든 학생들과 교직원들은 발열 검사를 실시하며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일시적 관찰실로 이동한 후 선별진료소로 이송하여 진단검사를 받습니다. 선별진료소 이동은 보호자 인계를 우선으로 하지만 상황에 따라 119 구급대의 지원을 받아 신속한 검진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학버스 운영은 차내에 방역물품을 구비하고 승차 전 발열 체크와 한자리 띄우고 앉기를 통해 안전을 확보하고 필요시 운행 횟수를 늘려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내에서는 모든 학생들과 교직원들은 상시적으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시각적인 의사소통을 해야 하는 청각장애 학생들의 수업 편의 등 불가피한 경우에는 투명 마스크 착용을 허용합니다. 투명 마스크 착용 시에는 2m 이상 거리를 확보하여 학생들의 안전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밀집도 최소화를 위해 등하교 시간, 시차제를 운영하고 일과 시간 또는 쉬는 시간, 점심시간 분산 운영, 수업 중 화장실 사용 허용 등을 통해 접촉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급식은 간편식이나 대체식을 우선 제공하고 일반 급식의 경우에도 띄어앉기, 지정좌석제 등으로 충분한 거리를 확보하여 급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등교 수업 이후에도 초등 돌봄은 기존 긴급 돌봄을 준용하여 운영되며 6월 8일 전 학년 등교 전까지 긴급 돌봄과 초등 돌봄 교실을 병행하여 운영합니다. 교사들의 수업 지원을 위해 수업용 덴탈 마스크, 개인 손소독제, 라텍스 장갑, face shield, 무선 마이크 등 교사용 방역 꾸러미를 수요조사를 통해 학교 예비비 등을 활용하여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학교의 방역물품은 현재 안정적으로 확보가 되어 있으나 감염병 종료 시기가 불확실하므로 추경 등을 통해 추가로 방역물품을 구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학교 수업 지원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의 원격 수업 지원센터를 등교 후에도 지속적으로 운영하여 각종 원격 수업과 관련한 민원 사항을 즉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5월 27일부터 6월 30일까지 등교 수업 지원의 달을 운영하여 수업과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외부 연수나 회의, 행사, 출장 등을 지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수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학교 현장에 부담이 되는 교육청 추진 사업을 과감하게 축소하거나 폐지하겠습니다.
5월부터 7월까지 진행되는 선행 출제 점검을 취소하고 수요 만족도 조사, 교육 수요 만족도 조사, 교실 수업 실천 사례 연구 발표 대회 등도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학교 도서관 현황 조사, 자유학년제 확대 관련 현황 조사, 한글 책임교육 현황 조사, 초등 돌봄 및 방과후 학교 운영 현황 조사 등 각종 현황 조사도 하반기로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연 2회 실시되는 학교 폭력 실태조사는 연 1회로 통합하여 실시하고 4월, 5월, 9월에 추진되는 학교 정보 공시는 공시 입력 기간을 수시로 변경하여 연말까지 입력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범교과 학습 시수를 절반 이하로 줄이고 교과 및 범교과 주제 간 통합 운영 등을 통해 탄력적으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학사 운영 조기 안정화와 교원 업무 경감을 위해 전 유, 초, 중, 고 특수학교에 21억 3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1,333명의 안전도우미를 배치하겠습니다. 안전도우미는 방과 후 강사와 퇴직교원, 학부모 등을 위촉하여 운영하며 등하교 시 발열 체크와 급식 지도, 마스크 착용과 거리 유지 등 생활 지도와 함께 전반적인 감염 예방 활동을 지원합니다. 교사들의 행정 업무 부담을 덜고 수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유치원 35개원, 초등 39개교, 중학교 15개교, 고등학교 17개교 등 총 109개교의 정기감사를 잠정 연기하겠습니다. 그리고 학사 운영에 있어 고의나 중과실이 아닌 경우 추후 감사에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적극행정 면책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학부모 여러분, 등교 개학에 대한 학부모님들의 우려가 아직은 완전히 불식되지 않고 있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5차례 연기 끝에 맞은 본격 개학의 시작이지만 마냥 기뻐하기보다 더욱 긴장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현장의 선생님들과 교육청은 더욱 철저히 준비하고 한 번 더 꼼꼼히 점검하며 아이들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보호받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